시청률로 우리 사회를 이야기해보는 민경숙의 TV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어제 방송한 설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어제 설전이 지난주에 이어서 박형준 교수와 유시민 작가의 정말 설전이 벌어졌습니다. 지난주에 박형준 교수가 전원책 변호사의 후임으로 데뷔를 설전에 했죠. 지난주 시청률을 보면 박형준 교수가 데뷔를 하면서 7주 만에 설전이 시청률 6%대를 진입하는 시청률 상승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아마도 시청자들께서는 전원책 변호사 후임으로 누가 왔을까? 그리고 이 사람은 어떻게 할까? 그리고 설전의 내용이 어떻게 바뀔까? 궁금한 이런 여러 가지들이 시청률 상승의 주요 요인으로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어제 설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박형준 교수께서 2주 만에 굉장히 설전에 잘 적응하시면서 논리와 깊이를 가지고 유시민 작가의 맹공격을 가했던 걸로 보여집니다. 여러 사안에 대해서 유시민 작가가 진보 논객의 한 사람으로서 본인의 생각을 피력했을 때 박형준 교수께서 여러 가지 본인의 생각을 강하게 어필하면서 그 유시민 작가의 입지를 좀 좁혀가는 듯한 내용의 흐름을 보았습니다. 전원책 변호사가 같이 유시민 작가와 진행했을 때보다 어떤 느낌을 받았나 하면요. 유시민 작가가 조금 입지가 없어지는 듯한, 그래서 좀 더 그 박형준 교수의 논리 중심으로 진행이 되는 듯한 그런 인상이 조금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에 대해서 시청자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제가 TNMS 저희 회사 시청률 자료를 가지고 분석해 본 결과 지난주에 비해서 시청률이 많이 하락했습니다. 설전의 지난주 시청률이 6.184였는데요. 어제는 4.375%로 1.809%포인트가 내려갔습니다. 좀 많이 내려갔죠. 그래서 이렇게 왜 내려갔을까 제가 한번 더 생각을 해봤습니다. 설전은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계시는 바와 같이 일반적으로 조금 더 진보 성향을 가진 시청자들이 많이 시청하는 프로그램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보수 논객으로 투입된 박형준 교수가 유시민 작가와 못지않게 설전을 벌이는 것은 보수층 시청자들을 새로 유입하는 그런 효과를 보는 것보다는 오히려 예전에 그 진보 성향을 가졌던 시청자들이 유시민 작가가 입지가 좀 좁아지는 듯한, 그리고 박형준 교수의 그 어떤 역할이 좀 더 크게 보이는 그러한 그 설전의 흐름을 별로 원하지 않는 듯한 그런 반응을 보이는 걸로 저는 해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유시민 작가가 좀 더 많은 준비를 하고 또 박형준 교수에 밀리지 않는 진보 논객으로서 진보 측 견해를 가감없이 더 피력하면서 또 그 박형준 교수의 그 내공이라 할까요? 그것에 지지 않는 그런 밸런스를 좀 갖추는 것이 앞으로 설전의 시청률이 다시 상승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진보층 성향을 가진 그 우리 시청자들을 빼앗기지 않는 그런 설전이 되어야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설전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민경숙이었습니다.